우와, 엄청 예쁜 케이크다. 난 장식 고를 준비가 돼 있어. 우와, 꿈틀이 젤리잖아. 아싸, 밀라, 얼마나 많은지 봐. 이제 너가 돌림판을 돌릴 차례야. 난 덜 맛있는 게 나올까봐 무서워. 이럴 수가. 진짜 애벌레야. 징그러워. 너무 무섭게 생겼어. 이런 걸 어떻게 케이크에다 두니? 어쩔 수 없어. 원하든 원하지 않든 넌 해야 해. 안 보기 위해 눈이라도 감아야지. 엄마야, 움직이잖아. 너무 끔찍해. 왜 이렇게 적어? 다 넣어야 하는데. 너가 이렇게 잔인할 줄은 몰랐어, 케이트. 난 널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뭐 좋은 광경은 아니지만 내 잘못이 아니니까. 이건 규칙이야. 입에 넣고 싶지 않아. 벌레가 움직이면 난 살아남지 못할 거야. 우액, 어서 장식이 없는 이 케이크를 먹어 치우고 싶어. 벌레 젤리라고 상상할 거야. 어, 안 돼. 아마 얼굴 옆에 뭐가 있는 것 같아. 또 애벌레구나. 너무 끔찍해. 얼른 던져버려야지. 조심 좀 할 수 없니? 벌레 한 마리가 내 코앞으로 날아갔잖아. 이제 내 꿈틀이 젤리만 남아서 다행이야. 이보다 좋은 재료는 없을 거야. 이 젤리들이 더 예쁠 뿐만 아니라 더 맛있게 만들어줄 것 같아. 얼마나 귀여운지 봐. 응, 정말 엄청나 보여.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넌 상상도 못할 거야. 난 한 번에 다 먹을 준비가 됐어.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고. 케이트, 넌 나눠줄 수 있지. 나에게 한 조각만 주면 안 될까? 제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꿈도 꾸지 마. 뭐, 이제 너에게 본때를 보여줄 때가 됐어. 뭐야, 공격하는 거야? 난 케이크를 위해 맞설 수 있어. 누가 더 강한지 어디 보자고. 막아봐. 너가 보호해야 할걸? 난 공격할 수 있어. 내 주먹을 받아라. 좋았어. 케이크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내가 졌어. 난 케이크를 먹을 수 없어. 이 일을 절대 잊지 않을 거야. 자, 이제 새로운 계획이 있어. 너 뭐 하는 거야, 밀라? 날 내버려 두라고. 이제 모든 케이크는 너의 것이야. 더러워. 이제 다시 룰렛을 돌릴게. 나 지금 날아갈 것 같아. 바람이 너무 세. 오, 안 돼. 이럴 순 없어. 이건 빨간 고추잖아. 마침내 넌 단 음식이 아닌 걸 얻었구나. 어떻게 처리하는지 보자.
이번엔 행운의 여신이 내 편일 거야. 이건 불공평해. 어째서? 공정하고 말고. 이건 그냥 운명이야. 내 케이크에 젤리 눈알이 얼마나 잘 어울릴지나 보자고. 오, 세상에. 이건 최고의 조합인걸? 이 맛을 영원히 기억할 거야. 나도 먹어보고 싶어. 무슨 말이야? 너도 나눠주지 않았으니 나도 나눠주지 않을 거야. 너 정말 나쁜 아이로구나. 어쨌든 넌 내 케이크를 먹을 수 없어. 포크도 필요 없어. 손으로 먹으니까 더 맛있구나. 더구나 한 번에 더 많은 양을 먹을 수 있어. 얼마나 맛있을지 상상이 안 가. 이건 케이크가 아니라 달콤한 꿈이야. 하지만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케이크 거의 입안에서 녹아서 질긴 젤리만 자꾸 남아. 던져서 입으로 받아볼까? 오, 안 돼. 놓쳤어. 어떻게 된 일이야 도대체? 이건 엄청난 운명이야. 내가 이 젤리를 얼른 먹어버려야겠어. 이제 너의 매운 고추 케이크를 먹을 차례야. 상기시켜줘서 고마워. 좋아, 장식부터 해보자고. 그건 그렇고 색깔 조합은 꽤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너의 케이크 맛이 어떨지 먹어보자. 어쩔 수 없을 것 같으니 한번 해봐야겠어. 나 벌써 입이 뜨거워지고 있는 것 같아. 안 돼. 칠리는 너무 별로야. 왜 이렇게 적어? 한 번에 여러 조각을 가져가야지. 보다시피 좋은 게 아무것도 없어. 불쌍히 여기지 말고 끝까지 먹어. 됐어. 만족하기를 바래. 어, 안 돼. 입에서 불이 나고 있어. 엄마야, 어떡해. 내가 무리해서 요구했나 봐. 그녀에게 모두 먹게 하는 게 아니었어. 조금만 참아, 케이트. 내가 물을 부어줄게. 좋아, 고마워, 밀라. 이제 내가 먼저 룰렛을 돌릴 차례야. 선인장이야.
What?
하지만 가시가 있어. 어떻게 먹지? 잠시만, 실수했나 봐. 원래는 감자튀김이 나왔어야 해. 알겠어, 알겠어. 속임수는 쓰지 않을게.
Ew.
그래, 날 속이지 말라고. 이제 바퀴를 돌릴게. 난 맛있는 걸 얻을 거란 직감이 들었는데 껌이네. 내 직감이 확실히 맞았어. 우와, 종류가 엄청 많아. 너는 나에게 하나 정도는 줄 수 있겠지? 아니, 혼자 먹을 거야. 아마 색을 조합하면 더 아름다워질 거야. 맙소사, 냄새가 너무 향기로워. 어서 빨리 먹어보고 싶어. 아마 굉장할 것 같아. 근데 나도 정말 먹어보고 싶어. 무조건 장식으로 쓸 필요는 없지. 하나는 그냥 먹어봐야겠다. 응, 네 말이 맞아. 이것 봐. 나 하트를 만들었어. 우와, 맞네. 엄청 귀여워. 아마 전체적인 장식을 완성시켜줄 거야. 넌 천재적이야. 넌 훌륭한 데코레이터야.
고마워. 드디어 가장 중요한 순간이 왔네. 이제 다 같이 먹어볼 차례야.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을 것 같아. 우와, 100% 내 말이 맞아. 다 먹을 때까지 멈추지 않을 거야. 케이트, 넌 완전 엉망이 되었어. 도대체 매너는 어디 간 거니? 인정해. 넌 나를 질투하는 거야. 이제 풍선을 불 수가 있어. 멈추는 게 좋지 않을까? 나 이 풍선이 두렵게 느껴져. 너무 커. 그래, 이걸 터뜨려야 해. 미안해. 무슨 짓이야, 밀라. 너 때문에 내 얼굴이 엉망이 되었어. 어쩔 수 없어. 그냥 그만하라고 경고했잖아. 에이, 이런 뾰족한 선인장 같으니라고. 난 이걸 먹을 수 없을 것 같은데? 뭐라도 생각해내. 해결해야 한다고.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이 가위는 맞지 않을 것 같으니 더 작은 게 필요해. 이것도 큰 것 같아. 네일 아트 가위가 딱이겠다. 선인장을 이발시켜줄 시간이야. 분명 이건 먹을 수 없을 거야. 계획을 실행해보자. 영리한데? 고마워. 이제 난 다치지 않고 선인장 케이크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난 벌써 잠이 와. 정신 차려! 너 무슨 짓이야? 너무 아프잖아. 어서 장식하고 내 케이크를 먹어야겠어. 내 생각에 선인장을 갈아서 장식하면 훨씬 쉬울 것 같아. 레이어를 잘 만들었는지 봐봐. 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다행이야. 어떤 맛인지 알아볼 시간이야. 맛은 살짝 쓰지만 대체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내가 먼저 돌릴 거야. 아싸! 다양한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많다니. 내가 꿈을 꾸고 있나? 케이트, 이제 네 차례야. 이걸 보니까 갑자기 어지럽네. 도대체 뭐가 걸린 거야? 안 돼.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고추는 너무 매워. 나는 케이크의 맛도 못 느끼겠어.
Awesome!
너의 케이크는 점점 위험해지고 있어. 하지만 아이스크림은 케이크를 더 맛있게 해주지. 그래서 내 케이크가 이렇게 아름다운 거야.
Awesome!
내 케이크를 더 예쁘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아. 제일 위에 탑을 쌓는 거지. 내 아이스크림 통이 가득 있거든. 그리고 내 케이크를 더 높게 만들면 더 멋질 거야. 아이스크림 볼로 차근차근.
Awesome!
와, 정말 높은걸? 높기만 한 게 아니라 분명히 맛도 좋을 거야. 먹어보고 얼마나 맛있는지 말해줄게.
좋았어. 내가 생각한 것처럼 역시 맛있어. 케이트, 너도 먹어보고 싶지?
Can you please?
당연하지. 원한다고? 그래도 안 줄 거야. 너는 네 거 케이크 있잖아. 너도 어서 네 걸 먹어봐. 내가 먹은 다음에 이곳에 불이 붙지 않으면 다행이야. 행운을 빌어줘. 아, 입이 불타는 것 같아. 정말 끔찍해. 더 이상 한 조각도 못 먹겠어. 이건 벌칙이잖아. 아, 그래. 그러면 다시 벌칙을 골라봐. 봐볼까? 뭔 벌칙인지.
Awesome!
타바스코. 그러면 너의 입을 더 맵게 해주겠네. 그러려면 타바스코가 제격이지. 이게 뭐 하는 거야? 멈춰봐. 이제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했잖아. 끔찍해. 이제 나는 분명히 끝이야. 만약 여기에 불이 붙는다면 다 너 때문이야. 톰, 난 너무 매워서 입에 감각이 없어. 하하, 너의 귀에서 연기가 나.
What?
아, 나 날아간다. 어디가? 케이크는 누가 만드냐?
What?
이번엔 직접 룰렛을 돌려야겠어. 눈을 가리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건 또 뭐야? 마요네즈랑 피클? 샐러드를 만들 것도 아닌데 왜? 그러면 그렇지. 나는 분명히 운이 좋을 거야. 뭔가 맛있는 거면 좋겠는데. 이건 불공평해. 다시 돌려.
No.
불공평한 거 하나도 없어. 이런 식이면 넌 벌칙 받는다. 나의 초콜릿이 어디 있지? 사랑스러운 누텔라와 부에노. 너무 좋아. 나는 제일 살찌는 버거를 만들어야 되겠네. 마요네즈 너무 느끼해. 정말 기름기가 너무 많아. 누텔라는 참 맛있는데. 매일 먹어도 좋을 것 같아. 마요네즈를 케이크 위에 어떻게 바르라는 거야. 이건 너무 역겨워. 너무 기름져서
Awesome!
정말 끔찍해 보여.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누텔라 맛이 진하니까 케이크 위에 발라보자. 초콜릿 크림이 부드럽게 발릴 거야. 내 인생에 제일 맛있는 케이크가 될 것 같은데. 이젠 평평하게 잘 펴바르면 완벽하게 달콤한 케이크가 될 거야. 너무 좋은데. 나도 먹어봐야지.
Uh-oh.
아이고, 이젠 온 얼굴에 초콜릿이 범벅이 됐어. 괜찮아. 드디어 맛있는 걸 먹어봤으니까.
이 멍청한 마요네즈 아직도 안 나오네. 어서 나와. 이제서야 나왔어. 그런데 너무 맛없어 보여. 뭔가 내 케이크에 아닌 것 같은데. 무언가 부족해. 확인해 봐야 되겠어. 난 그러면 롤러를 가지고 마요네즈를 온 케이크에 발라볼 거야.
Awesome!
뭐가 이상한지 알겠어. 위층을 더 얇게 발라야 하네.
Oh, really?
이게 뭐야? 여기에? 왜 마요네즈가 있는 거야? 케이트, 누가 한 짓인지 알겠어. 네가 내 케이크를 망쳤지? 병을 내 손에 왜 끼운 거야? 이제는 날 방해하지 마. 당장 이걸 빼줘. 나는 시간이 없어. 케이크에 초콜릿을 붙여야 해. 이건 엄청 중요한 일이라고. 완벽해.
Awesome!
대단한데? 그러면 나는 피클을 어떻게 해야 하지? 이건 더 어려운 일이야. 특히 내 손이 자유롭지 못할 땐 말이야. 이거 좀 봐. 얼마나 크고 초콜릿이 듬뿍 있는 케이크가 됐는지 말이야.
Awesome!
나도 이런 케이크면 좋겠어. 내가 네 케이크 좀 맛볼 수 있을까? 그러면 난 내 걸 먹게 해줄게. 네 거? 이 끔찍한 걸 준다고? 됐어. 난 내 거면 충분해.
Awesome!
너무 맛있어. 얘들아, 너희도 이 케이크를 먹어봐야 해. 표현을 못할 정도로 맛있어. 나도 이제 먹어야 해. 내 케이크의 맛은 기대되지 않아. <laughs> 너의 얼굴을 봐봐. 내 케이크는 최악이야. 이번엔 어떤 게 걸릴까? 솜사탕이야. 아싸. 나도 뭔가 맛있는 게 걸리면 좋겠다. 뭐야? 이건 그냥 초잖아. 그래, 그리고 이 촛불은 너가 먹어야 할걸. <laughs> 정말 웃기다. 나는 솜사탕을 먹을 건데 말이야. 솜사탕은 먹을 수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콧수염도 만들 수 있지. 콧수염만이 아니고 턱수염도 만들 수 있지. 나 해적 같지? 솜사탕은 정말 좋은 재료야. 참 재밌고 맛있어. 동감이야. 나도 조금만 먹어볼게. 괜찮지? 정말 너무 달콤해.
Awesome!
맛있다고? 그러면 안 돼. 다시 내놔. 내가 허락을 안 했잖아.
Hey!
이제 케이크를 장식할 거야. 솜사탕 한 조각 한 조각이 중요하단 말이야. 그리고 솜사탕으로 귀여운 피규어도 만들 수 있어. 토끼랑 오리 같은 거. 크고 맛있는 케이크에 아주 잘 어울릴 거야.
이제는 이 환상적인 케이크를 먹어봐야지. 내 생각처럼 너무 맛있어. 초가 꽂아진 케이크는 좋지만 이걸 어떻게 먹을 수가 있지? 초는 그냥 불어서 꺼야 하잖아. 그래도 보기엔 멋지긴 하네. 그래, 참 멋진 케이크가 됐어. 이제는 촛불을 켜야 해. 그래야 더 멋져. 이제는 다 불어버려야지. 재밌냐? 너 때문에 사이렌이 울리잖아. 아, 우리 다 젖었어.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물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톰, 다 너 때문이야. 케이크는 무사해서 다행이네. 내 건 망가졌는데. 하지만 그래도 맛있어.
Awesome!
이제 나도 먹어봐야지. 촛불 맛이 약간 나지만 케이크는 맛있어. 다행이야. 오늘 함께했던 케이크 중에 와, 여기 어떻게 왔지? 이게 뭐야? 맛있으면 좋겠는데. 뭐야, 폭탄이야? 엎드려, 곧 폭발해. 고장난 것 같아. 뭔가 이상해. 알았다. 이것은 달콤한 폭탄이야. 와, 맛있는데? 이건 바로 폭발적인 맛이야. 와, 멈출 수가 없어. 먹을수록 더 먹고 싶어. 나도 먹어보면 좋겠다. 안 돼, 이건 다 내 거야. 어머, 이렇게 빨리 다 먹었어? 마지막 부분만 남았다. 스톱워치를 처음 먹어보네. 정말 맛있는데? 모두들 언젠가 한번 먹어보세요. 잠깐, 이게 무슨 소리야? 저쪽에서 난다. 저기 뭐가 있어? 이거 진짜 폭탄 아니겠지? 아니야, 진짜 폭탄이야. 아, 살려줘! 무슨 일이야? 봐봐. 안녕, 여기서 누군가가 도움을 요청하는 거 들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구해줄게요. 나에게 특별한 테이프가 있어요. 이제 안전합니다. 근데 이게 뭐죠? 얼마나 빨리 폭발할지 궁금해요. 잘 모르겠지만 서두를 필요가 있어요. 내가 삼켜버릴까? 아니면 부셔버리던지. 내가 다 망친 것 같네. 내일은 여기까지야. 안녕. 와, 저렇게 높이? 메리, 우리 이 폭탄 어쩔 거야? 당황하지 마. 나에게 계획이 있어. 바로 이거야. 메리, 이건 도움이 안 돼. 오케이. 그럼 이 닭은? 당연히 아니지. 마음에 드는 게 없네. 이건 어때? 아니야, 빨리 치워. 넌 참 재미없어. 오, 찾았다. 이건 확실히 도움이 될 거야. 이걸로 전선을 끊을게. 좋은 생각이야. 어, 전선이 너무 많은데 어떤 걸 끊어야 해? 파란 것 같아. 메리, 제발 네 생각이 맞길. 거의 다 됐어. 안 돼. 시간이 더 빨리 갔어. 안 돼.
아! 아! 헐, 나는 초콜릿 범벅이 됐네. 대박. 나도. 우리 중에 누가 초콜릿을 더 많이 먹을 수 있을까? 내가 이길 거야. 하나, 하나 더. 나도 지지 않을 거야. 무승부. 정말 대단했어. 자, 열어보자. 와, 이렇게 좋을 수가. 이거 새 아이폰이잖아. 나도 똑같아. 이건 정말 최고의 선물인걸? 우리 둘 다 같은 아이폰인 건가? 나도 몰라. 그럼 내가 확인해볼게. 우와, 손에도 잘 맞고 또 여기 앱도 많이 깔려있어. 근데 왜 작동을 안 하지? 뭔가 좀 이상한데? 어머, 이건 초콜릿 아이폰이야. 이런 건 전에 본 적이 없어. 너무 맛있다. 와, 네 거 초콜릿이면 그럼 내 건 진짜겠네. 굉장한데? 그럼 셀카를 먼저 몇 장 찍어봐야지. 그래, 좋은 생각이야. 스마일. 저리 가. 네가 사진을 다 망치고 있잖아. 이제 훨씬 낫네. 그랬단 말이지. 어디 두고 보자. 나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아, 살려주세요. 안 돼, 내 아이폰. 쌤통이다. 네가 나를 놀래킨 거였어? 이런, 내 초콜릿 아이폰 어디 갔어? 그래도 이것만 있으면 괜찮아. 오, 안 돼. 내 새 휴대폰이. 도대체 왜 이제 난 더 이상 멋진 셀카를 찍을 수 없게 됐어. 좋은 생각이 났어. 메리. 응, 왜? 나랑 휴대폰을 바꾸지 않을래? 정말? 나야 좋지. 네 거는 나한테 주고 내 거는 가져가. 오, 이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부서졌잖아. 첼시가 나를 속였어? 뭐? 게다가 내 초콜릿 아이폰을 먹고 있잖아. 이리 내놔. 이런 거래는 무효야. 이런. 조금밖에 안 남았네. 어? 초콜릿 충전기? 이걸로 뭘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한번 해볼까? 와, 이제 나는 끝없이 이 아이폰을 먹을 수 있게 됐어. 와, 메리는 정말 좋겠다. 조용히 부러워해. 와, 맛있다. 혹시 나도 내 아이폰을 고칠 수 있지 않을까? 시도는 해봐야지. 이렇게. 아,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이건 정말 나쁜 아이디어였어. 하하하, 네 헤어스타일 정말 멋진데. 하하하, 너무 재밌었어. 내가 먼저 열게. 내가 좋아하는 킨더 서프라이즈야. 게다가 이렇게 많이. 대단해. 나도 마찬가지야. 6개나 된다고. 뭐라고? 너도 똑같아? 누가 초콜릿이고 누가 진짜 계란이지? 만세. 정말 운 좋게도 내 거가 진짜야. 빨리 다 까야지. 벌써 먹어보고 싶어서 못 참겠는걸.
밀크 초콜릿 너무 좋아. 어머, 안에는 M&M's 초콜릿도 있네. 이렇게 하면 두 배로 맛있다고. 와, 나도 저렇게 먹고 싶어. 맞아, 나도 내 킨더 서프라이즈가 있지? 달콤한 냄새가 나는데? 이건 진짜 달걀이야. 왜? 하하하, 쌤통이다. 이건 말도 안 돼. 다음 달걀은 안 그러길 바래야지. 먹어보기 좀 겁나는데. 안 돼. 여기도 달걀 노른자야. 정말 싫어. 이런, 정말 최악이야. 이건 정말 최악의 라운드야. 난 마음에 들어. 킨더 서프라이즈는 정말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거잖아. 달콤한 초콜릿의 안에는 언제나 놀라운 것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와, 초코볼이야. 너무 좋아. 나도 진짜 킨더 서프라이즈 먹고 싶어. 한 개만이라도. 첼시, 나도 먹게 해줘. 안 돼. 어떻게 킨더 서프라이즈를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어. 이건 내 거라고. 첼시, 너 정말 욕심쟁이구나. 어떻게 하지? 생각났어. 첼시를 좀 골라줘야겠어. 이러면 첼시도 친구들끼리 나눠 먹는 거라는 걸 알게 되겠지. 다음엔 어떤 걸 먹을까? 바로 이거야. 가만, 이 역겨운 맛은 뭐지? 왜 마음에 안 들어? 아, 이게 다 네 짓이었어? 예, 받아라. 아, 안 돼. 내 얼굴 다 흘러버렸어. 네가 운이 없는 거라고 생각해. 우, 정말 역겨워. 나도 네 킨더 서프라이즈를 다 먹어야 돼. 이런, 정말 싫은데. 그래도 해야 되는 건 어쩔 수 없지. 하지만 나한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잠시 요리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뭘 또 생각한 거야? 달걀 하나를 집어서, 달걀을 집어서 프라이팬에 깨넣는 거야. 이런 식으로 모든 달걀을 넣으면 맛있는 달걀 프라이가 된다고. 맛있어 보이네. 메리, 나도 먹어보면 안 될까? 안 돼. 이 프라이는 나만을 위한 거야. 알았다 뭐. 위험한 요리 기술. 저렇게나 높이? 좋은 생각이야. 받아라. 안 돼. 아, 너한텐 그게 더 어울려. 내 달걀 프라이를 다 망쳐버렸어. 난 더 이상 아무것도 요리하지 않을 거야. 내가 시작할게. 와, 맥도날드 세트네. 멋지다. 이번엔 나. 와, 나도야. 내가 먼저 먹어볼게. 코카콜라는 갈증 해소에 최고지. 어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아, 알았다. 이건 초콜릿 코카콜라야. 맞아. 초콜릿 너무 좋아.
Awesome!
우와, 대단한데?
What?
세상에, 여기 M&M's도 있네.
Cool!
세상에, 초콜릿 콜라랑 M&M's라니 정말 이상적인 조합이야. 오, 나도 저렇게 먹고 싶어.
Yeah!
먹어볼까? 아! 나 다 젖었어. 나 좀 도와줘.
No!
하하하. 코카콜라로 샤워하는 기분 어때? 하나도 안 웃기거든. 안 됐다. 코카콜라가 다 없어져서. 그런데 프렌치 프라이도 초콜릿일까? 맞아. 정말 판타스틱해. 초콜릿 프렌치 프라이라니 이런 건 아무도 먹어보지 못했을 거야. 한꺼번에 다 먹을래. 정말 환상적이야. 언제까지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머, 이 박스도 먹을 수 있는 거네?
What?
지금 농담하는 거지? 먹어볼까? 우, 이런 거짓말쟁이. 이거 못 먹는 거잖아. 이런, 난 프렌치 프라이도 코카콜라도 남지 않았어. 너무 슬퍼하지 마. 어머, 정말 고마워. 그리고 정말 너무 맛있다.